예. 아, 네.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62회 무역의 날이에요, 오늘이. 그래서 기념식에 참가하러 왔고요. 더불어서 저희 대진코스탈이 이번에 500만 불 수출탑을 타게 됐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제가 수상을 하러 왔습니다. 자, 기념식 한번 참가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오게 됐어요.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여러분 앞에 놓인 비전칩에는 대한민국 무역의 길을 밝힐 빛의 불씨가 담겨 있습니다.
오케이. 네, 이게 바로 500만 불 수출탑입니다. 네, 대진코스탈이 요번에 수출탑을 500만 불을 달성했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후. 네, 앞으로도 이 느낌 가지고 700만 불 또 1000만 불을 도전하는 그런 대진코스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대진코스탈은 1974년 설립 이후 문서세단기, 하드파쇄기, 리사이클링 장비 분야에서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이어온 글로벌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 전 세계 40개국에 제품을 수출하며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미 국가안보국 인증을 획득해 세계가 인정한 품질과 신뢰를 입증했습니다. 이번 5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을 발판으로 앞으로도 더욱 강력한 기술력과 완성도 높은 제품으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